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칠 장, 찬송 삼백이십칠 장 찬양하겠습니다. 삼백이십칠 장. 주님 주실 화평 믿음 얻기 위해 너는 정성껏 기도했나. 주의 제단 앞에 모두 바치기 전 복을 받을 줄 생각 마라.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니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 주의 밝은 빛에 항상 활동하며 선한 사업을 힘쓰겠나. 자유 얻으려면 주의 뜻을 따라 너의 모든 것 희생하라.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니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 주의 제단 앞에 모두 바친 후에 주와 온전히 사귀겠네.
주님 주신 기쁨 또한 그의 사랑 어찌 말로 다 형용하랴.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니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레미야 칠 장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육십일 쪽 예레미야 칠 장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보라, 너희가 무익한 거짓말을 의존하는도다. 너희가 도둑질하며 살인하며 간음하며 거짓 맹세하며 바알에게 분향하며 너희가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따르면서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에 들어와서 내 앞에 서서 말하기를 우리가 구원을 얻었나이다 하느냐. 이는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려 함이로다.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이 너희 눈에는 도둑의 소굴로 보이느냐. 보라, 나 곧 내가 그것을 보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과 동행하셔서 주님께 기쁨 드리는, 또 우리 주님의 마음을 위로해 드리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에스겔 팔 장 육 절에 보면요, 사람아, 이스라엘 족속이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보이느냐? 그들은 여기서 가장 역겨운 일을 하여 나의 성소에서 나를 멀리 떠나가게 하고 있다. 그러나 너는 이 그러나 너는 더 역겨운 일들을 보게 될 것이다. 주님이 탄식하십니다. 나의 성소에서 나를 멀리 떠나가게 하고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계신 이 성전에서 하나님으로 하여금 떠나가게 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무엇 때문에 하나님이 이 성전에서 떠나가느냐? 온갖 죄악이 관영한 이 세상 속에서 더럽고 끔찍한 악을 행하는 이들 때문이 아니라, 그런 악인들 때문이 아니라 주님의 성전 안에 있는 주님을 믿는 사람들 때문에 주님께서 성전을 떠나신다는 겁니다. 주님의 말씀에 따라서 에스겔이 예루살렘의 담벼락을 헐자 우상의 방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 우상의 방에서 칠십 명의 장로들이 각각 다른 신들에게 제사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칠십 명의 장로들이 각각 자기가 섬기는 신에게 분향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지 아니하시며. 하나님이 안 보이는 곳에서 우리가 이렇게 자기들의 신들을 섬기고 있다는 겁니다. 장로들이 그랬으니까 백성들은 뭐 오죽했겠습니까? 그들은 주님의 성전을 등지고 얼굴을 동쪽으로 하고서 동쪽 태양에게 절을 하고 있어요. 성전을 등지고 태양에게 절을 했습니다. 주님을 섬기는 성전 안에서 주님의 백성들이 그러한 일들을 하고 있으니, 이 성전은 주님이 계신 성전이라고 말은 하는데 정작 성전 안쪽 구석에서 다른 신을 섬기고 있으니 주님께서 여기 더 이상 계실 수가 없어서 나로 하여금 떠나게 하는구나. 주님이 탄식하신 겁니다.
예수님의 모습 중에 좀 낯선 모습이 있어요. 예수님은 우리 생각에 항상 병들고 가난한 사람들, 또 불쌍한 사람들을 보듬어 주시는 따뜻한 분, 우린 이렇게 항상 생각을 해왔는데, 성전을 찾은 예수님께서 성전 뜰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자들을 그 짐승들과 함께 내쫓으시고 돈 바꾸어 주는 사람들의 그 상을 다 뒤집어 엎으시는, 그러니까 우리가 그동안 생각해왔던 예수님의 모습과는 너무도 다른, 너무도 너무 과격한 거 아니야? 너무 폭력적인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이 들 만큼 낯선 모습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요한복음 이 장에 보면 채찍까지 만들어서 그것을 채찍질 하시는 거예요. 로마 군병이 채찍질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채찍을 만드시 채찍질을 하셨어요. 그것도 어디에서? 성전에서. 예수님으로서는 도저히 견딜 수 없는 일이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었던 겁니다. 성전을 이용해서 장사를 하고 자기의 이익을 챙기는 모습. 아, 예수님은 불같이 화가 나셨죠. 이 모든 것을 뒤엎는 일 밖에는, 이 악한 것들을 다 쫓아내는 것 밖에는 방법이 없었던 겁니다. 그 모든 것들을 쫓아내신 예수님께서 이렇게 선언하셨죠. 만민이 기도하는 내 집을 너희는 강도의 소굴로 만드는구나. 기도하는 집과 강도의 소굴이 아주 극명하게 대조가 됩니다. 마치 빛과 어둠처럼. 강도의 소굴이 뭡니까? 강도의 소굴은 강도들이 모이는 곳이에요. 남의 것을 노략질한 강도들이 모여서 희덕거리면서 그것을 나누는 장소. 아, 여기는 뭐 누가 함부로 할 수 없지라고 안심하는 그러한 곳. 예수님 보시기에 성전에서 벌어지고 있는 그 일들이 강도의 소굴과 똑같다, 다름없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렇게 다 뒤집어 엎으신 겁니다. 예레미야 당시에도 마찬가지였다는 거예요. 주님의 백성들이 주님이 싫어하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도둑질을 하고 사람을 죽이고 음행을 하고 거짓으로 맹세를 하고 부자가 된다면 얼마든지 바알을 섬겨도 좋다, 알지 못하는 신들을 섬기고 있는 모습.
그런데 그들에게 더 큰 문제가 있었으니 그렇게 성전 밖에서 자기들의 일상 속에서 그렇게 한 사람들이 주님의 성전에 들어와서는 주님 앞에 서서 우리는 구원을 얻었나이다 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내용이 바로 그러한 내용입니다. 성전 밖에서 어떠한 삶을 살았던지 이 성전 안에 들어오기만 한다면 우리는 구원을 얻었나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스스로 선언하고 있는 겁니다. 주님 앞에 그런 모습은 바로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드는 거나 마찬가지였던 거예요. 십일 절 말씀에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이 너희 눈에는 도둑의 소굴로 보이느냐? 보라, 나 곧 내가 그것을 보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도둑의 소굴, 강도의 소굴. 메시지 성경에서는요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여기가 그런 범죄자 소굴이더냐? 여기가 어디예요? 성전을 가리키는 거예요. 여기가 범죄자 소굴이더냐? 너희는 나를 예배하는 곳으로 구별된 이 성전을 그런 곳으로 바꾸어도 된다고 생각하느냐? 그렇다면 그렇다면 생각을 다시 하여라. 내가 보고 있다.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내가 똑똑히 보고 있다. 오늘 우리의 모습은 이래서는 안 되겠다라는 말씀인 거죠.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말씀은 세상 가운데 다 내 맘대로 살다가 마치 면회를 하듯 주님 성전에 나와 나는 구원을 얻었나이다 라고 스스로 이야기를 하고, 또 성전 밖에서는 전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지 않는 그러한 모습은 바로 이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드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우리는 이 성전이 강도의 소굴이 아니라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주님이 도저히 내가 역겨워서 여기 있을 수 없구나, 내가 떠나야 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곳이 아니라 정말 주님이 친히 이곳에 임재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기뻐 받으시고, 제가 처음 서두에 인사를 하면서 주님의 위로가 되길 바란다 그랬는데, 그런 그 강도의 소굴로 만들어진 성전들을 바라보면서 주님이 얼마나 가슴 아파하시겠어요? 그런 주님에게 성광의 식구들은 주님께 위로가 되는, 아, 그래도 내가 이 성광의 자녀들 때문에 내가 살지, 내가 웃지, 이러한 웃음을 드릴 수 있는, 기쁨을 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깨우침을 허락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내 소견대로, 내 마음대로 살면서 하나님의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드는 것은 아니었는지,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이 경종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삶이 주의 성전에 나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데에 성전에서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이 주님께 기쁨 드리는 귀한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하나님께서 옳게 여기실까, 거기에 늘 초점 맞추며 그것을 기준 삼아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은 분명 달라진 삶을 살아가게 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하나님, 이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시고, 이 새벽에 다시 한번 우리가 결단하게 하시고 이 하루 그렇게 살아내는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코로나 백신을 맞는 우리 성도들 있습니다. 하나님 붙들어 주옵시고 부작용이나 어려움 없게 하여 주옵시고 그 모든 고통에서 해방되게 하시고, 그래서 이 코로나로부터 우리가 자유함을 얻으며 모든 일상들이 회복되어지는 귀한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